기회의 땅, 꿈의 터전. 인천 경제자유구역이 국가 성장 동력이 됩니다. 청라 국제도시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이 됩니다. 인천 경제자유구역, 청라 국제도시. 대한민국의 미래, 인천 경제자유구역. 2003년 국내 최초로 지정된 인천 경제자유구역은 청라, 영종, 송도 3개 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2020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총 1억 7천만 제곱미터의 면적에 총 사업비 36조 4천억 원이 투자되는 초대형 국책 프로젝트입니다. 이 중 청라국제도시는 여의도 면적의 약 6배 규모로 계획 인구는 9만 명이며 2012년 1단계가 완공되었습니다. 도시 주변 아시안게임 경기장, 아라뱃길, 신도시 등이 위치하고 있고 주거, 상업, 업무용지를 주변 녹지로 보호하는 형태의 공간 배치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또한 도시 경관을 존별로 계획하여 인간 중심의 풍요로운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조성했습니다. 국제도시 위상에 걸맞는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 청라국제도시는 선진 교육도시로서 유치원, 초중고교가 개교하여 운영되고 있고 국내 외국인 학교 최초로 국내 학력을 인정받은 청라 달튼 외국인 학교에서는 선진국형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친환경 도시로서 도시 경계부를 친환경 복합단지와 레저시설, 녹지 등 그린 버퍼존으로 형성하여 주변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였고 전체 도시 면적의 27%가 녹지로서 공원, 하천, 보행 녹지축, 자전거 도로를 비롯해 환경 보존을 위한 금개구리와 맹꽁이의 대체 서식지도 조성하였습니다. 청라국제도시는 수변도시로서 도심 중앙의 총 면적 70만 제곱미터, 국내 최고 수준의 중앙호수공원과 4.5km의 주운수로, 자연형 생태하천을 조성해 도심 속에서 푸른 자연을 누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도시를 더욱 돋보이게 하는 다양한 특화시설. 청라국제도시 중심에 들어서게 될 시티타워는 인천 경제자유구역의 랜드마크로서 청라국제도시의 위상을 드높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최첨단 UCT 시스템으로 지능형 교통정보 시스템은 최적의 교통 편의를 제공하고 방범을 위한 차량번호 인식 시스템과 도시 전역을 관찰하는 방재 감시 시스템은 범죄와 재해로부터 시민을 안전하게 지켜주며 도심 곳곳의 대형 미디어 보드는 생활에 유용한 공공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이와 함께 쓰레기를 자동으로 처리하는 클린넷 시스템은 더욱 깨끗하고 쾌적한 도시생활이 되도록 했습니다. 도시의 희망찬 미래를 약속하는 투자 유치시설. 잭 니클라우스가 설계한 테마파크형 골프장 베어즈 베스트 청라는 약 7천억 원이 투자된 대형 프로젝트로 주목받고 있고 한국 GM의 청라 주행시험장은 차세대 자동차 연구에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금융그룹의 하나드림타운은 아시아의 금융허브를 꿈꾸고 신세계그룹의 교외형 복합 쇼핑몰은 글로벌 유통산업의 메카로 도약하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 밖에도 국제 업무타운과 로봇랜드, 생산, 유통, 전시, 연구 기능이 복합된 도시 첨단 산업단지와 화훼, 물류, 유통기능의 친환경 복합단지 등 다양한 투자 유치 시설들이 계획 중에 있습니다. 세계에서 청라로, 청라에서 대한민국으로. 청라국제도시는 인천공항에서 공항철도 청라역을 이용하여 편리하게 진입할 수 있고 공항철도와 연결되는 KTX와 인천 지하철 1, 2호선 및 서울 지하철 5, 9호선 등을 이용하여 인천 주변 도심, 서울 방향, 전국으로의 접근성이 향상됩니다. 인천 공항고속도로 서울 방향으로 진출입하는 청라 IC가 완공되어 올림픽대로까지 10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하고 경인고속도로 직선화 사업 완료 시 청라에서 바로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제3연육교가 건설되면 인천경제자유구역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제2 외곽순환도로가 전 구간 개통되면 수도권은 물론 전국 고속도로를 쉽게 이용하여 다양한 도시생활이 가능해집니다. 청라 내부 또한 청라역과 가정오거리역을 순환하는 신교통수단 등 다양한 교통시설망 확보로 편리한 교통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현재의 행복, 미래의 가치, 청라 국제도시. 세계인이 주목하는 글로벌 비즈니스 도시. 청라 국제도시가 세계적인 도시로 거듭납니다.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열어갑니다.